제가 다른 건 다 떠나서요. 제가 오늘 준비한 것도 많고 할 이야기도 많은데 오늘은 요 이야기는 제가 좀 해드리겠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제가 이제 고백한 건 고백한 거고, 지금 그 중국의 환대에 빠져 한국을 배신하는 정치인, 교수, 엘리트들 해가지고 조선일보 나온 기사, 이거 여러분들 많이들 보셨겠습니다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요 부분은 제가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주재우 경희대 교수님이 쓰신 칼럼이죠.
예, 주재우 경기대 교수님인데 여기 중국의 하이마이사가 제작해가지고 한국 언론사로 위장해서 활동하고 있는 웹사이트들 여기 한번 보여주시죠.
위장.
이런 사이트들을, 이게 중국 사이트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한국 언론사로 위장한 중국 사이트들입니다.
그렇게 보이도록 네, 위장했죠.
예. 자, 이게 왜 그렇게 하느냐면요. 중국몽 달성을 위해 중국 공산당이 한국을 상대로 영향력 공작을 치밀하게 펼치는 중이다. 예.
지금 이거 대만이 1월 총통 선거 있는데 대만에서 지금 장난 아닙니다. 중국이 장난치는 거. 네.
영향력 공작을 쉽게 설명하면 적을 상대로 선전선동, 여론조작, 매수, 협박, 약점 잡기 같은 비정상적인 방법을 동원해 자기 세력을 확대하고 적은 위축, 약화시키는 중국 특유의 전략 전법이다. 지금 한국에서 이거를 하고 있는 당이 있죠. 그죠? 예, 맨날 뭐 쓸데없는 이야기 했는데 나중에 사실로 밝히니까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하는 게 습관적으로 돼 있는 국회의원들 많죠. 그게 있는 당. 예. 거기 몇몇 국회의원들은 뭐 하도 유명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또 국회의원들이 돼야 속이 시원하겠습니까? 그죠?
찌쭈당.
예.
<laughs> 찌시 주인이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내에서도 뭐냐면 제가 예전부터 그랬죠. 지금 파시스트입니다. 파시즘이다. 얘들은 지금 파시스트들이지 절대 민주가 아니다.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는데 민주당 내에서 그 이야기 지금 계속 똑같이 하고 있잖아요. 스스로들 아는 거예요. 이거는 파시스트 당이지 절대 민주당 아닙니다. 한 목소리만 내야 되고 아니면 개딸들한테 막 공격받고 이게 막 하는 게 민주당이 아닙니다. 민주당은 여러 목소리, 다양한 목소리가 나오고 그것이 온전히 당연하다고 생각돼야 되고, 그리고 그거를 갖다 여론을 수렴해가지고 하는 게 민주당이지. 민주적인 정당이지. 그게 이재명 이야기만 비판하면 숙청시켜야 되는, 그 다음에 쫓아내야 되는 그 당이 민주당이겠습니까? 북한에 있는 공산당이나 세습하는, 그 북한은 공산당도 아니고 이제 세습하는 왕조국가나 혹은 중국 이런 데서나 있을 법한 이야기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 세력이 제가 그랬죠. 일대 같다고. 지금 여기 나오는 내용 보세요. 여론조작, 매수, 협박, 약점 잡기. 예? 이게 공산당이요. 처음에 중국 공산당도 처음에 창당할 때 몇 명이었는지 아십니까?
열 몇 명?
50명이었어요. 50여 명이었는데 처음에 창당할 때 50여 명이었는데 38년에 예?
걔네들이 이기지. 50.
50만 명 되고 1949년에는 449만 명이 됩니다. 이렇게 쫙 확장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안에서도 눈 깜빡할 새에 지금 보세요. 비리를 갖다가 좌파들이 이거를 막 만들어요. 비리를 만들고 비리 수도꼭지를 만들어요. 만들어 놓고 이 수도꼭지에다가 누구한테 물을 주는지 아세요? 국민의힘 있는 사람한테도 수도꼭지 물을 열어줍니다. 그래가지고 문제가 생기면 방패막이로 쓰거나 아니면 공동방패를 펼칩니다.
곽상도 보면 돼요, 여러분.
예.
대장동에서.
그러니까 태양광뿐만 아니라 모든 사회사업 같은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태양광도 이렇게 먹는 놈들 진짜 많고.
어디 납품하는 거 뭐 이런 것들까지도. 그래가지고 국민의힘에다가 이렇게 열어줘요. 그런데 이 주는 누구예요? 자기들이 만든 파이프라인이에요. 자기들은 언제든지 빨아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영구적으로. 그거를 갖다가 만들어 놓고 돈줄 대한민국에 지금 그냥 줄줄줄줄줄 새는 게 어마어마합니다.
애들 세금 빨아먹는 방법을 개발한 다음에, 그러니까 우파 사람들은 재벌이나 이런 분들한테 용돈 받아먹는 그런 맛을 들였던 인간들인데, 나라 세금 이렇게 빨아먹는 이런 기술은 우파 쪽은 없었거든.
개발한 거예요. 없었죠.
왼쪽이 하는 걸 보고 우파 정치들도 따라해서 지금 나라가 큰일 난 거예요.
저러니까 돈 되네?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욕을 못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거 수사하면 막는 거예요, 같이.
네, 같이 막는 거예요. 같이 한패고.
같이 막아요, 같이. 지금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대한민국이 지금 세금이 줄줄줄줄 새고 있는 겁니다.
세금 빼먹는 거는 좌파가 선수고, 그리고 우파 놈들도 거기다 들러붙는 새끼들 진짜 많다.
제가 지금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중공이 세계 각국을 상대로 벌이는 자국 이익 증진 행위가 모두 영향력 공작에 해당되는 건데 이거를 뭐라고 부르느냐? 비밀스러운 전쟁, 조용한 침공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이제 공작 대상은 언론인, 지식인, 엔지니어, 시민단체 관계자, 그 다음에 중앙 및 지방 각급 공무원을 망라한다. 그 과정에서 성공 기미가 보이는 대상자들을 중공은 물심양면으로 지원하며 이들이 감동할 정도로 지극 환대한다. 이재명이 왜 거기 중국 대사 싱하이밍한테 가서 머리를 조아렸겠습니까? 예? 그냥 그랬겠습니까? 이재명이?
제가 민주당 있을 때요.
네.
어떤 위원장님하고 일을 할 일이 있었거든요. 그 위원장님이 뭐 대통령 아들인가 뭔가 하는 그런 누구 실명을 밝힐 수 없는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아니 그 어디 가셨어? 그러면 주말마다 중국을 가요. 그래서 그랬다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그 지금 이제 이재명하고도 이야기하는데 이재명이 뭘 하려고 그러냐면 제가 이거 굉장히 강조하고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뭐냐면 자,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검찰이 이재명 봐주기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생각을 해보세요. 이화영 수사할 때, 자, 이화영이 경기도가 처음에 뭐를 해요? 응? 북한에다 뭐 하려고 그랬어요?
코인, 뭐
아니, 북한에다가 스마트팜 사업을 하려고 그러잖아요.
스마트팜, 예,
스마트팜. 스마트팜 사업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전기물이에요. 북한이 전기물이 돼요?
안 되죠.
전기가 돼요? 안 된다고요.
안 되죠. 거기다 인공지능 기술까지 엄청나게 필요한 게 스마트팜인데.
언급평균대 스마트팜이란 말이에요.
근데 보세요. 우리나라도 스마트팜 하려고 그러면 채산성이 맞나 따져볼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채소값이 비싸잖아요.
그렇죠.
그런 나라도 이게 채산성이 맞나 하는데 북한같이 전기료가 비싼 나라에서 전기 공급이 안 되는 나라에서 스마트팜을 한다? 이해가 가십니까? 여러분 일반 작물로 스마트팜 해갖고 북한에서 채산성이 맞겠습니까?
전기도 모자란 나라에서
전기도 모자라는데? 근데 그 나라에서 스마트팜을 한대요. 자, 그런데 경기도에 이런 사업 보고서가 있는지를 한번 찾아봐야 됩니다. 자, 스마트팜 사업 한다고 해갖고 예산을 내놨는데 예산을 갖다 거절당했죠. 근데 그러면 스마트팜을 하기 위해서는 북한에 무슨 작물을 하고 그 다음에 얼마가 소요되고 그리고 얼마가 이득이 돼가지고 어떤 이득을 온다. 그 다음에 경제 BC 평가를 해야 돼요. 근데 그런 것들이 한 사업 계획서가 있느냐? 저는 못 봤어요. 여러분 방송에 나온 거 본 적 있으세요? 경기도가 무슨 어떤 작물을 하려고 그런다는 거? 저는 못 봤어요. 다 뒤져봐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를 누가 가져가요? 김성태가 가져가요. 자, 기업인들 1000명, 10,000명한테 다 물어보세요. 무슨 사업을 할 때는 사업 계획서가 제일 먼저 수반되고, 그죠? 그리고 거기에 채산성을 다 따져봅니다. 북한에다 스마트팜 사업하려고 그랬으면 내가 북한을 가보고 안전한지 전기 공급 잘 되는지 채산성은 맞는지 그런 것들 전후사정 다 따져보고 해야겠죠. 그런데 여기에는 북한의 김성애가 500만 불 달라.
500만 불.
500만 불 달라. 왜 안 주냐? 이 500만 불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니들 주기로 해놓고 왜 안 주냐? 이것만 하는 거예요. 사업을 해야 주는 거죠.
사업을 안 해도 돈을 줘야 돼.
사업을 안 했는데 돈을 줘야 돼. 그럼 그건 사업 대가가 아닌 거예요.
그렇지.
명목만 스마트팜인 거지 실제로는 이 500만 불은 왜 줘야 되는지가 모르는 불분명한 거예요.
왜 줘야 되는지 지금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60억.
예.
65억이죠, 지금 환율로.
지가 사업하겠다고 김성태가 직접 그것도 왜 비자금을 만들어줘요? 사업하면 정상적 자금만 가지고 해야 되지. 비자금 만들려고 그러면 돈이 2배가 더 들어가요. 그러면 500만 불 만들기 위해서는 1000만 불이 들어갔을 거예요. 그걸 달러로 다 만들어 현금으로 만들어서 북한에다 전달을 해줍니다. 근데 김성태조차 그 사업 계획서가 있는지 도대체 김성태한테 물어보고 싶습니다. 도대체 당신 북한에다가 무슨 팜 사업을 하려고 그랬냐?
그렇죠?
무슨 작물을 심으려고 그랬느냐? 채산성은 따져봤느냐? 이거를 갖다가 안 하고 그냥 줍니다. 왜 줬을까요? 근데 이거하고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북한의 부산에서 동백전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예?
코인이에요, 여러분.
코인입니다. 동백전이라는 코인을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그 부산 부시장이었던 유재수가 이제 중심이 돼가지고 하는데, 유재수 위에 실질적으로 문재인 밑에 삼철 있죠. 삼철 중에 전해철은 국회의원이 됐고요. 그 다음에 양정철은 뭐 했는지 여러분들 언론을 통해 많이 나왔는데 나머지 한철
이호철.
뭐 했는지가 안 드러나죠. 그 라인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부산에서.
제가 이거를 정말 말하고 싶은 내용이 많습니다.
네.
아는 내용도 많고. 근데 요것만 내가 동백전 이야기만 해드릴게요. 예, 뭐 태양광 뭐 이런 이야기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자, 이거를 갖다가 뭐냐면은, 자, 경기도도 이거를 같이 해가지고 북한에다가 뭐를 하려고 그랬냐. 북한에다가 돈을 보내는 거를 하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유재수와 평화부지사였던 경기도 평화부지사였던 어떤 이화영이 북한을 갑니다.
이화영.
그때 북한에서 뭐를 했느냐 하면은 행사를 하는데 평양에서 블록체인 and 암호화폐 컨퍼런스를 했습니다.
평양에서.
평양에서. 그때 이 평양에다가 하는 건 뭐냐면 이제 남한에서 북한으로 암호화폐를 전송하는 거를 시도하려는 거를 지금 의심받고 있고, 이게 만약에 지금 의심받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드러나면 이거 큰일 날 일일 겁니다. 이거. 그죠? 지금 거기서 딱 멈춰 있어요. 딱 멈춰 있어요. 이거 왜 수사 안 하는지 저는 검찰한테 묻고 싶습니다. 이게 굉장히 심각한 일이에요. 그래서 부산에서 하고 이 경기도도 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이걸. 그래서 경기도 지역화폐를 갖다가 코인으로 해가지고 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여러분, 북한이 암호화폐 도둑질했다라는 건 이미 미국에서 다 밝힌 사실이고, 걔네들이 그걸 현금화할 때 다른 코인으로 세탁하기 딱 좋아지는 거를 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렇죠.
북한이 훔친 코인 현금화하는데.
자금 세탁 다 해주는 거죠. 그리고 경기 지역화폐가 생각을 해보세요. 경기 지역화폐 하는 코나아이가 중국 법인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중국 법인의 환전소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충분히. 예? 그러니까 현금은 10,000불밖에 못 가져나가요.
그러니까 여행자
예. 여행자가 10,000불밖에 못 가져나갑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집에요 1000만 불 사이에서도 해외 나갈 때 10,000불밖에 못 가져나가요.
현금으로
현금으로. 그런데 이 지역 화폐는 얼마든지 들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그거에 해당이 안 되는 거죠.
해당이 안 되니까.
딴 나라 사람들이 보면 종이 쪼가리지 뭔지 몰라.
예. 아니 종이 쪼가리뿐만 아니라 그거잖아요. 카드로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카드 수백 개 갈 수 있는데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중국에 왜 법인이 있어야 되겠느냐. 기자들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왜 코나아이가 중국의 법인장, 거기 법인장 누가 있느냐? 박병구.
경찰 출신.
제가 지난번에 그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사고 당했어요.
아다리가 희한하게도
아다리가 희한하게도. 예. 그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사고 당했어요, 제가.
아다리가.
유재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분들 많은 것 같습니다.
예. 부산 부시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오거돈 시장 때 부시장이었습니다. 오거돈 시장 때.
그리고 그
그 오거돈 시장 때 그리고 거기 신문 찾아보면은 실세가 누구였는지를 보시면 그 이호철 라인입니다.
블록체인 특구.
예, 블록체인 특구 만들고. 자, 여러분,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지금 현 주소입니다. 지금 현 주소. 예? 이거 하나 해결 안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이재명인데 이재명 가장 치명적이 아까 말씀드렸죠. 뭐냐면 국고 손실처부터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확실하게 떨어지는 거니까. 그거를 갖다가 지금 가만히 놔두고 있다. 예? 지금 사건 사고 지금 재판 오래 갈 겁니다. 오래 가는데 이런 재판은 금방 끝난다고요. 근데 이런 건 왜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검찰이 뭐 유동규 어쩌고저쩌고 이재명 넣어봐주고 있어 지금. 어? 그리고 예전에 이재명 뭐라고 그랬어요? 부산시장 하고 서울시장 보궐선거 무공천해야 된다. 이러면서 뭐라고 막 했냐면 여기저기 그 김현정의 CBS 라디오 뉴스쇼에 나가가지고 장사하는 사람도 상도의가 있고 이게 갑자기 올랐다 해서 물건값 두 배로 올리고 안 그런다. 그러는데 이게 이래서야 되겠네요. 정치가. 도저히 정치적으로 규정을 바꿀 수가 없다면, 아니 견딜 수가 없다면 규정 바꾸고 석고대죄하고 정도의 사절, 석고대죄하는 정도의 사죄를 해야 된다. 이랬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정청래하고 그 다음에 이해찬이가 열받아가지고 막 뭐라 그랬어요, 이재명한테. 그러니까 이재명 뭐라 그런지 아세요? 바로 다음날 20일날 이걸 인터뷰를 했거든. 22일날 딱 그래가지고 뭐냐면 서울시장 무공천이 맞다던 이재명이 불가피하면 약속 어겨야 된다.
약속을 왜 한 거야?
22일날 이래요. 왜? 그 전날 이제 이걸 20일날 이야기하니까 7월 20일날 이야기했거든. 2020년?
있잖아요, 형님.
예.
저거 우리한테 땡겼어. 저때 서울시장 얘네들이 공천 안 하고 안 했으면, 그러니까 쟤네들이 서울시장 지면서부터 정권 교체 길이 트인 거거든. 그러니까 멍청을 무공천 했어야 되는데 공천했다가 망한 거야. 쌤통이다 이것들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래가지고 이게 무공천 한다고 했는데 해놓고 나중에 이제 하잖아요.
공천하지.
공천하잖아. 공천하니까 이제 약속 이재명은 어겨야 된다 막 이래가지고 약속 어기면 안 된다 해놓고는 나중에 돼서 누가 이야기하니까 이해찬이 이야기하니까 이해찬한테는 꿇어야 되거든.
네. 네. 그치.
그러니까 이제 이해찬한테 이해찬이 뭐라고 야단치니까 바로 꼬리 내갖고 불가피하다면 약속 어겨야 된다고 22일 날.
그래서 그 후보가 박영선이었나?
예, 박영선이 됐죠.
<laughs> 필패 박영선 카드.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심지어는 이제 뭐랑까지 이야기했냐? 나는 서울시장, 부산시장 재보궐 무공천 주장한 적 없다. 이게 이재명입니다.
야,
이재명 말 바꾸기는 한두 개가 아니죠. 예, 예전에는 뭐 했어요? 저기 뭐야 그것도 있잖아요. 저기 뭐야 그 저기 그 국회의원들 저기 그 불체포 특권 없애야 된다.
불체포 특권 포기하겠다.
포기하겠다. 나는 안 하겠다. 해놓고 난 다음에 그 방패 뒤에 잘 숨고 있고, 그리고 지금 민주당은 비리 덩어리에 있는 그 수사받는 국회의원만 해도 수십 명이라고.
지가 제일 많이 활용해. <laughs>
그 사람들을 서로 이제 공천 안 줄 수가 없는 거야.
네.
이재명을 공천 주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을 공천을 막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심사를 한다. 이렇게 해서 또 빠져나가라고. 참 이런 당이 지금 현재 민주당인데 이런 민주당이 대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정말 생각 좀 해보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진짜 이거는 한번 생각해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 뭐를 해보지도 못했는데 뭐 정권교체 이야기 나오고 탄핵 이야기가 나오고 지들이 다 발목 잡아놓고 여기에 지금 선동에 돌아가는 것도 이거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재명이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지금 요번 최근에 재판에서 금요일 재판에서 한 말입니다. 백현동 발언 허위라도 예전에 뭐라고 그랬어요? 백현동. 응? 백현동 관련해가지고 본인이 그랬죠. 어? 이게 전부 다 국토부의 협박으로 한 거라고.
협박받았다. 네.
그런데 그 발언이, 그거 했던 발언이 허위라도 자기를 처벌할 수 없다.
네. 법적 근거가 없다.
법적 근거 없다.
내가 구라쳤다고 뭐
처벌할 수 없다. 왜? 이게 사실이 아닌 것이 드러났거든요.
즉
명백히 드러나니까 이제는 뭘로 빠져나가려고 그러느냐?
뻔뻔함.
예, 뻔뻔함으로. 그런 법이 없어.
내가 구라쳤는데 뭐 어쩌려고?
어쩌라고. 그건 구라쳐도 되는데야. 거기서 그런 거는 처벌하는 법이 없어. 이렇게 하는 사람을 대통령 되게 만들어줘야 속이 시원하겠습니까? 여러분? 그 다음에 중국에다가 대사한테 머리 조아리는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시원하겠습니까? 지금 미국을 우리가 반미하고 반일해가지고 서방 라인에서 떨어져 나가면 그러면 중국에다 붙어야 되는데 그런 중국에다 우리가 붙어가지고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겠습니까? 있겠습니까? 정말 조금의 생각이라도 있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선동에 놀아나지 말고 자기의 자아가 있고 자기의 생각이 있다면 조금만 생각해 보십시오. 중국이라는 나라는 무자비한 나라입니다. 탄압에 무자비한 나라입니다. 자기부터 발 아래 들어오면 그 순간부터는 무자비해집니다. 그 나라 몇억 명이 죽어도 수천만 명이 굶어 죽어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나라. 그런 나라가 우리나라를 집어삼키려고 해도 되겠습니까?
그거에 협조하는 자들.
반일 반미를 제가 뭐 어떠냐 생각이지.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지금은요 서방 라인에 우리가 끼지 않으면 우리는 죽습니다.
오늘도 또 위안부 확정 판결 났다고 그거로 또 엄청나게 반일 선동하고 있죠.
자, 지금 뭐냐면요. 지금 과거 우리 그 정말 여러분들이 내가 이야기하기 싫은데 그거예요. 우리가 1945년에 해방됐잖아. 그 다음에 45년에 해방되고 난 다음에 그 해방이 해방인 줄 아세요? 우리 가난할 때 70년대 80년대 뭐였는 줄 아세요? 일본의 기생관광이 있었어요. 그게 현실입니다. 지금 동남아 우리 기생관광 가죠? 남자들.
뭐
돈 없쓰고 가난하면요 그렇게 돼요. 남미 국가들 보세요. 우리가 지금 이 정도 경제력이 오니까 이제 그런 일이 없어지는 겁니다.
갑자기 송영길 뜨끔했겠다.
송토남, 우리가 진실로 일본을 극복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정말 자주를 찾는 것은 우리나라 경제력이 올라가고 일본보다도 경제력을 우월하게 이기는 게 우리 후세들한테도 자랑이고 그 다음에 진정한 그 길입니다. 그 다음에 일본한테 본때를 보여주는 겁니다. 못 살면서 힘없다고 힘없으면서 맨날 욕이 나고 피켓만 든다고 반일하는 게 아닙니다. 진정한 반일은 일본한테 경제력으로 우리가 더 우월하게 이길 수 있는 거를 후손들한테 물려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